세계에 수많은 명상이 존재합니다. 살아있는 생명이 있는 곳에는 늘 명상이 있습니다. 마음챙김 명상은 생각과 감정을 조절하는 기술입니다.
꿈꾸는 사람은 희망을 버리지 않습니다. 클래스가 다른 클래스, 꿈꾸는 클래스.
오늘 어른의 마음 공부에 대한 이야기를 하려고 합니다. 어른의 마음 공부는 제가 최근에 펴낸 책 제목이기도 합니다. 마음챙김 명상을 할 때는 말을 조심해야 합니다. 도덕경에서는 이를 도가도 비상도라고 표현했습니다. 희노애락의 감정 가운데 가장 조심해야 할 것은 성내는 말을 하는 것입니다. 생각과 감정은 양면적입니다. 언어는 일면적입니다. 그래서 갈등이 생깁니다. 나와 남, 남자와 여자, 아름다움과 추함, 이런 것들이 양면적인 것입니다. 나는 이런 양면성을 대칭적 상관관계라고 부릅니다. 대립적으로 보이는 생각이나 감정이 전혀 별개의 것이 아니라 서로에게 의존하면서 존재한다는 것입니다. 노자는 이를 유무상생이라고 표현했습니다. 어떻게 생각을 부드럽게 할 수 있을까? 간단한 호흡 명상으로도 가능합니다. 잠시 하던 일을 멈추고 편안하게 숨을 한번 쉬어보세요. 들이마시고 내쉬고 들이마시고 내쉬고. 약 1분간의 짧은 호흡으로도 헝클어진 마음이 조용히 가라앉음을 느낄 수 있습니다. 가라앉으면 부드러워집니다. 하지만 몸에 밴 오래된 습관이 가라앉은 마음을 다시 흐트러뜨립니다. 그래서 마음 공부를 따로 하는 시간을 마련할 필요가 있습니다. 간단한 마음 공부로는 우선 딱딱한 부분이 생기는 그것을 알아차려 보는 것입니다. 가만히 호흡을 가다듬으며, 아, 내가 지금 딱딱한 생각을 하고 있구나. 그런 알아차림이 마음 챙김의 시작입니다. 거기서 좀 더 진전된 수련을 하고 싶으면 생각을 바꾸는 훈련을 해야 합니다. 생각의 병에 대한 일종의 치유라고 할 수 있습니다. 생각병에 대한 노자의 처방이 바로 무위입니다. 어른의 마음 공부라는 그 제목에는 세 가지 의미가 담겨 있습니다. 먼저 어른의 의미입니다. 성인이란 성스러운 사람이란 뜻입니다. 성스러운 인간이란 표현에서 범인의 일상을 벗어나는 어떤 초능력을 연상하게 됩니다. 세상의 지혜가 많은 사람이면서 일반 사람들과 같이 동고동락하는 사람을 어른이라고 불러도 좋을 것 같습니다. 두 번째, 어른의 기준을 몸의 크기나 나이의 많고 적음을 기준으로 하지 않았습니다. 마음 챙김을 하면서 마음을 크게 쓸 수 있는 사람을 진정한 어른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세 번째 의미는 어른다운 어른이 점점 적어지는 우리 사회에 일종의 경종을 울리고 싶은 마음을 담았습니다. 마음 챙김으로 우리 사회에 좀 더 평화와 행복이 퍼져가기를 바라는 마음입니다. 어른스러움도 마음 챙김을 하지 않으면 곧바로 어른스럽지 않음으로 타락할 수 있다는 것이 노자가 제시하는 궁극적인 가르침입니다. 마음 챙김 명상에서 많이 인용하는 두 개의 독화살 이야기가 있습니다. 우리 몸과 마음에서 느끼는 고통을 독화살에 비유했습니다. 육체적 통증과 불편함, 그리고 심리적 불쾌감이나 혐오 등이 모두 첫 번째 화살입니다. 첫 번째 화살을 피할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누구나 스트레스를 받으며 병에 걸리고 고통을 당합니다. 살면서 한 번도 아프지 않은 사람은 없습니다. 중요한 것은 두 번째 화살입니다. 두 번째 화살은 다름이 아닌 첫 번째 화살에 대한 나 자신의 반응입니다. 자신의 반응에 따라 단순하게 흘러가는 구름처럼 지나갈 슬픔이나 분노가 걷잡을 수 없이 커지기도 합니다. 내가 마음을 어떻게 쓰느냐에 따라 고통을 계속 달고 다닐 수도 있고 지금 이 자리에서 곧바로 고통에서 벗어나 행복할 수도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마음 챙김으로 우리 모두 함께 행복과 평화의 나라로 여행을 떠나봅시다. 따뜻하고 친절하게 마음 챙김. 감사합니다.